티란데 그 상대는
진짜 안두인 미러전이 옛날에 박민 미러전만큼 진짜 실력 게임이거든요. 어떤 식으로 플레이해야 되는지 운영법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불안을 들고 가세요. 이게 진짜 꿀팁이에요. 불안은 잡고 가세요. 이거는 웬만하면 내가 안 알려주는 이유가 뭐냐면 다른 사람들도 따라할까봐. 따효니 멀리건, 따효니식 멀리건 이런 것도 알려주면 또 따라한단 말이지. 야, 안 잡히면 못 잡는 거지 뭐 어떡해요.
옛날 옛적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안 잡히면 안 잡히는 거지. 안 잡히면은 왜 물어보는 거야. <laughs> 잡았을 때 잡고 가라고. 용사제에서는 불안이 거품이 아니지. 비치드로 말하는 거죠. 아, 이래도 쳐놨기 때문에 교환이 된다. 저의 컨트롤. 그 다음에 이걸 때리면서 여기에다 힐을 해주고, 왜냐?
다친 사람 있나요?
교환이 안 되기 위해서 동전 심포가까지 볼 수도 있다. 깔끔. 아!
옛날 옛적에
조금 띠꺼운데 괜찮아요. 여기서 비밀요원에서 비밀요원을 갖고 오고, 비밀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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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요원이 안 되잖아 일단은. 고통은 사실 여기에 빼도 손해가 아니에요. 고통이 막 수호자에 빠지고 이런 것보다는. 아, 근데 얘가 이걸로 고통 가져갈 것 같냐 내 거 왜. 아, 나 고통 없는데. 힝. 자, 생각을 해봐. 여기서 이걸 치고 심폭을 쓰면은 이 3일짜리랑 교환이 돼요. 그리고 상대방은 6후 플레이를 그냥 하겠죠? 그럼 내가 템포가 밀려. 그러면 비룡을 내고 이걸 치면 어떻게 된다? 얘가 비룡 쪽으로 이렇게 치겠죠? 그러면 오히려 한 번 더 얘 이 비밀요원이 체력이 지금 3이 되니까 오히려 더 이것 쪽으로. 아, 근데 타락자가 좀 애매할 수 있네. 아, 비룡이요? 아, 불안이요? 아, 불안 3코에 원래 냈어야 되는데 할 말이 없네요.
이러면
이거를 내고 이렇게 두 개 플레이를 하는 것도 괜찮긴 하네. 빠졌으니까 그게. 근데 이건 심포각이 안 나와. 이걸 내면은 얘가 이걸로 치고 치었을 때 심포각이 안 나와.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타락자를 생각해도 이게 낫네. 타락자 생각해도. 아니, 고통은 썼으니까. 그리고 사실 비밀요원에서 고통을 가져갈 확률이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1, 1짜리를 잡는 거는 진짜 굳이? 그러니까 타락자 생각해서 그거밖에 없거든. 그리고 어차피 타락자가 있으면은 아 그래, 얘도 있네.
영족들은 교양이 없단 말이야.
독서가도 있네. 위험할 뻔했잖아. 근데 이거 용족 독서가 먼저 빼면 손해거든. 넌 이겼어. 넌 내가 이겼어. 이거 이렇게 쳐야 돼요. 이렇게 치고 쳐야 돼. 어쩔 수가 없지. 너는 이거 정리해야 되거든.
영족들은 교양이 없단 말이야.
36짜리로 같은 36 잡았다는 게 그런 게 아니라 템포를 내가 갖고 오냐 쟤가 갖고 오냐 그 싸움이란 말이에요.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아, 쟤도 불안 가져가잖아. 이거 봐. 아, 플레이를 안 해. 큰일 났네. 나 고통도 없는데. 고통을 뽑을 수 있어요? 아, 이거 고통만 뽑으면은 다음 턴에 막 타락자랑 같이 하면서 나쁘진 않은데. 안전하게 가는 거는 타락자 치고 영능 힐.
이러면 어떨까?
나는 검은 날개의 야만적이구나.
아, 근데 이거를 한번 살려놓으면 진짜 위험해서. 근데 모르겠어요. 일단은 해볼게요. 저쪽도 역사가랑 비밀요원 한 장씩 떠가지고 브란이랑 이득 볼 만한 게 그렇게 크진 않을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리고 타락자 나오면 어차피 역사가랑 교환하는 거 그냥 공짜로 나가는 거라 생각하면 되니까. 영생 정도가 제일 최악이에요. 갈퀴사제 정도가 제일 저쪽에 썼을 때 최악인데, 뭐 그거야 뭐 어쨌든 고통을 빨리 뽑으면 되는 부분이니까.
엄청난 힘이
똥카드 개꿀. 하, 똥카드가 아니네 근데.
영생.
아, 제발 진짜 고통 나와야 된다. 이거 진짜 고통 안 나오면 망한다.
주제 넘은 놈들에게 죽음을. 정말 야만적.
영생을 원하는가?
아, 죽음 반실 거 아니야, 왜 여기에.
이러면 어떨까?
죽음 써야 돼. 죽음 쓰라고 하는 것도 손해가 아니라. 아, 손해인데. 아, 손해인데 어쩔 수가 없다. 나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죽음 빠지면 나쁘지 않은 게 아니야. 일단 아닌데. 와, 근데 진짜 필드 싸움 개피 말린다.
다친 사람 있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일단 한 턴 쉬어. 일단 한 턴 쉬어. 하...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받는다.
타락자, 타락자. 용숨결 하나 나와주만 하죠, 여기서. 용숨결 물약 같은 거 하나 딱 튀어나와줘서 게임 끝낼 수 있죠. 안 나올 수도 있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까비.
네 영혼.
정말 야만적.
지금 널 모욕하는 거냐?
기다려봐요. 불안은 시코에 써야 돼요. 아, 그리고 안 뺏겼잖아요. 상대방 비밀요원에서 내 불안 뺏기면 얼마나 기분 나쁜데.
사제야, 빛은 이제 날
죽음, 죽음, 고통 하나도 안 나와, 맨날. 야, 죽음, 고통! 왜 안 나오는데, 왜? 하... 뽑자. 비룡으로 먼저 뽑을게요, 비룡으로.
이러면 어떨까?
아니다, 아니다. 이거 내야 될 수 있어서 동력벌로 먼저 들어가고.
다친 사람 있나요?
보호막. 죽음 한 번만!
정말 야만적.
아, 죽음 한 번만요. 죽음 한 번만. 역사가 한 번만. 아, 많잖아, 역사가. 뭐, 불안 역사가라도 하게 좀 해줘라. 아, 뭐야. 아니, 불안 역사가, 불안 뭐, 많아요. 할 게 진짜 너무 많은데. 아, 죽음 뽑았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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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덤비냐? 용 나오겠지, 용 나오겠지. 아, 용이 나올 수밖에 없어. 용이 몇 개나 있는데. 역사가도 있어, 역사가도 있어, 역사가도 있어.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어요. 턴 넘기세요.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오케이.
영생.
죽음은 100% 있어. 저쪽은 죽음 막 죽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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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폭, 용숨결, 죽음, 죽음, 용숨결, 심폭 막 이렇게 있어. 눈물 나는 거지. 용 하나 있겠죠. 뭐 용 새끼용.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다룬다.
타락자 뽑았네. 아, 용아, 이제 슬슬 붙어줘. 설레게 해. 이거 아니잖아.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다룬다.
이거 내면 용숨결 맞을 텐데. 그죠? 불안은 절대 내면 안 돼요. 용숨결이 무조건 있어요. 아, 죽음을 아, 써. 어차피 저쪽은 역사가 다 써가지고 하나수인이 없어. 얘 지킬게요. 비룡 지킬게요. 역사가 다 썼고 역사가 카드 다 썼어요. 네파리안이랑 그 4코짜리 용 그렇게 두 개 썼거든요. 그래서 큰 하수인이 없고 죽음 쓸 카드가 그렇게 많진 않고 내가 이제 이것만 쓰면 된단 말이야. 아, 데스윙이 어딨어요. 지 덱에 넣는 거 아니면 안 나와요. 아, 빨리 나오라고. 용. 용이나 아니면 그 옛날 옛적에도 있잖아. 옛날 옛적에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고통. 고통. 옛날 옛적에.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마시보 아르곳. 비밀로.
정말 잘하셨어요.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나이스 플레이.
좋은 수로.
서로 이제 칭찬하는 그런 문화 좋습니다. 졌을 때 이제 칭찬하고 나가기. 저도 그래서 칭찬 받아주고 고맙다 해주고 나가기. 서로 클린한 싸움이었어 이건.